제주도의 어느 밤거리 야 뒤돌아 여기 있냐 개새끼가 일본에서 강력경사를 살해하고 이곳으로 도망쳐온 전직 야쿠자드모 오토모 오토모는 이곳에서 술집을 관리하며 도피생활을 이어오고 있었는데 여자가 마음에 안든다고 합니다 빨리 와주세요

누가 까와시오다야도못된네하나비시은 하나 되어서 하지만 오토먼은 눈 하나 깜짝이지 않고 그의 기세를 꺾어버립니다 너도 심에 지킨다고 내야로 와갔다 와갔다 가나라즈 핸디 여이스가나 온나타치노 가오미테다라 이에요 엄다 너만의 옷이 왜 그려핸가? 나만의 눈과 누구나 뛰는다로 막아야로 그렇게 하루의 말미를 주고 <목소리> 돌아서는 오토모. 한편 하나다가 속해 있는 하나비시 오사카 본부에서는 간부들의 회합이 열리고 있었는데. <놀람> 새롭게 회장으로 취임한 노무라. 와시라 네까로의 약자들이네. 공안국과 국무원이 직접 연리한 누가이 군을 다시 세우기로 다고 생각하느냐?

이 소식은 오토의 뒤를 봐주는 장회장에게 전해지는데 거기 일본의 야구를 보내 우리의 어린이가 죽었다고 하네 일본으로 돌아가 선배 간부 나카타를 만나고 있는 하나다 이건 미세카라의 서비스입니다 근데, 너는 사이쇼토 출신이었잖아

いいちいち本家に足代わりにされて面倒やな日本のヤクザだったらよ指の一本ぐらい詰めてこいよこんなんで済むと思ってんのか脱い,いだろクマがんねえあっ著作権だ何始めかうちの若い者が会長の島で悪さしたらしくいいだんもや高尊人文んざろ相良はっためだ井荷取り 이런 분트널을들고 와서 삼천으로 연서해 달라고 합니다. 이놈들 우리를 속여나 한국어で何言ってん냐, 이리가 돼. 가니오이 토토 돼데 500만 대 주면 알아. 더 삼피안하게. 하지만 섣부는 <섣뿌른> 둘의 행동은 <laughs> 오히려 일만 꼬이게 만들어 버리는데. 걸어 <laughs> 가래. <laughs> 아? <laughs> 이걸 <laughs> 가래. <laughs> あの会長の日本語わかるんですねお前な指詰めて会長と頭に1億ずつ持っていけそないにでっかそないにでっかてちゃうないから2人に頼むんやないかいそんでわしらに内緒でちゃんと言ってきたってわけかいわしらが持っていた金を受け取らんとそれに3000万逆に付けてよこしたんですわ 하나다 아, 한국에 아서베니行って 야. 뭐 시라 카이짱 ために 하실이 마앗테る 時に켓후이くるんがえ。마와 마루 가 에. 결국 일을 해결하기 위해 부회장 니시노가 직접 나서는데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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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니시노 역시 무시당하기 마찬가지였죠. 다양한 경우와 습니다. 그러는 사이 무언가 일을 꾸미고 있는 노무라. 가시로. 열어 는ですか 열어 니시노가 가帰ってきた時に遅そたら誰もが東京のちゃんの芝居だと思うわ。人の上に立つにはな。 乗り越えなきゃならねえ時があるんだよ中田の親分にわしの車についてこい言われただけでこの先の料亭なら中田の兄貴と来たことありますわ何やこんなとこで泊まり合ってすんませんクるんで 니시노와 나카타는 이미 뒤에서 손을 잡고 있었고. 우 안개도. 에 죽을까. 니시노는 역으로 덫을 놓습니다. 지문 이기노 죄송합니다. 현장에서. 직접 스피몬드서로 니시노가 또 오시던가? 지붕은 느리게 내 끌마가라 되던데서 니시노가 죽은 것이라 생각한 노무라는 이 일을 장회장의 소행으로 몰아가죠 참 내야로 가시라 떠날 때 남았대는 거냐이 건네대로 그리고 하나다에게 장회장을 암살할 것을 지시하는데 하나비시노 니시노가 이도다도오 습격을 준비하는 하나다가 고용한 북주족들 하지만 양아치들의 어설픈 습격은 실패로 돌아갑니다 한편 제주도에 있던 오토은 하나비씨가 장애장을 노린다는 소식을 듣고 급히 일본으로 돌아오는데兄さんい가이にはこのことにしいてくださいよ大丈夫 네. 응. 今も教えてやったじゃないか大体そのオトモってのはどこのどっちなんだそんなやつ一人ぐらいさっさと始末しろよ手配してますちゃんとやることやれよバカ野郎八幡トモのまんまにボールさんでかにおちょうおい大友野村のボケがやられたらしいぜ

전멸되다시피하는 하나비시의안호토나가기다리가를하만 <목소리> 두지 한테 하나비시 대 신대마가. 니시노는 엉망이 되어버린 이 상황을 끝내기 위해 노무라에게로 향합니다. 니시노, 이기스다노가. 오다리야구는 나가타토 군데, 와시노 타마 토로토시야로. 어 나가타! 오메 고분노 죄에そんなこと言ったのか。

돼, 응. 이릇디, 이 녀석 디 어이! 이디 야! 그렇게 니시노의 반란은 성공으로 마무리되고 하나비씨는 니시노 체제 아래 새롭게 출범되죠회이님은 제가 에요 그리고 젊은이들은 없었어 어이! 어이! 하 어? 하나다 <laughs> 나야, 소소마 온나 가이니 군가아도이도대 소나이 나한까 한편 오토모에게는 한 가지 해야 할 일이 더 남아 있었는데. 니즈노이서 오토모는 자신의 부활을 죽였던 하나다를 잊지 않고 있었죠. まさか花田まで始末してくれるとは思いませんでしたわそうやけど大友も案外わしらの言いなりでしたなあの大友義理とかいうもんにこだわる男やんで大友どないするんです散々、まあ、花道引っ掛けましがってどないするんですわしら花田取られてどないおとし前つけてくれやりますのまあ大友の件はな ちゃんとこのリーがな責任持つ言うとったからな大友さんすいませんこれ以上会社に迷惑かけないでくださいよりさんあんたがそんなことしなくたっていいよ 지금까지 기타노 다케시 감독의 아웃레이지 3부작 중그 최종편 아웃레이지 파이널이었습니다.